안녕하십니까. 인터넷 보안이라는 교과목을 강의하게 된 강사 이재호입니다. 저는 서울 디지털대학교 세종사이버대학교에서 관련된 보안 및 컴퓨터 소프트웨어와 관련된 교과목을 강의하고 있고, 현재 ISMS-P, ISO 27001 또는 ISO 20000 등과 같은 다양한 인증과 관련된 인증심사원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또한 보안, 웹과 관련된 소프트웨어 보안 약점 진단원 또는 개인정보 영향평가 등 개인정보 및 웹 보안, 아니면 정보보호 관리체계 등 다양한 보안과 관련된 분야에서 컨설팅 및 인증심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주식회사 IST의 수석 강사 및 수석 컨설턴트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저에 대한 간략한 소개는 여기서 마치고, 본 교과목에 대해서 본 교과목이 어떻게, 어떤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고 어떤 목표로 구성되어 있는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강의 커리큘럼에서 여러분들 보셔서 아시겠지만 인터넷 보안, 즉 웹 보안과 관련돼서 웹 보안의 개념이라든지 웹 취약점, 그리고 웹 취약점을 어떻게 점검하는지에 대해서 전체적인 실습을 통해서 중점적으로 알아보는 게 본 교과목의 핵심 내용입니다. 다만 웹 보안을 아시기 위해서는 정보 보안에 대한 전체적인 개념이라든지 정보 보안이 어떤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고, 그리고 웹과 긴밀한 관련이 있는 네트워크, 시스템 등에 대한 보안도 여러분들이 아실 필요가 있어서 해당 부분에 대한 내용도 전체적으로 간략하게 다루고자 합니다. 또한 웹이라는 것이 아시는 것처럼 사용자, 이용자 단에서 직접적으로 대면하는 UI인데, 그러다 보니 최근에 이용자와 직접적으로 대면하는 시스템과 관련된 부분에서 개인정보에 대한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관련하여 웹에서 필수적으로 다뤄야 될 개인정보에 대한 부분도 간략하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본 교과목에 대해서 학습을 마치고 나면 아시는 것처럼 웹 관련된 웹의 의미와 웹 보안의 의미와 웹 취약점, 그리고 웹 취약점을 어떻게 점검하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일정 수준 이상의 지식을 갖추게 될 뿐만 아니라 정보 보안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개념을 확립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자, 이제 교과목이 어떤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는지에 대해서 아셨다면 본격적으로 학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정보보안의 개념입니다. 정보보안의 정의라든지 목표, 공격, 유형 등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챕터의 학습 목표입니다. 본 챕터는 정보보안의 정의라든지 정보보안의 목표, 그리고 정보보안과 관련된 공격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 있는 것이 본 챕터의 학습 목표가 되겠습니다. 이를 위해서 정보보안의 정의라든지 정보보안과 관련된 주요 공격자들이 어떤 것들이 있고, 그리고 정보보안의 목표, 정보보안의 3요소라 하는 내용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정보보안에 대한 공격들의 종류가 어떤 것들이 있는지에 대해서도 학습하고자 합니다.
먼저 정보보안의 정의입니다. 정보보안과 관련된 정의는 다양한 정의가 있는데 대표적인 몇 가지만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의 국가표준기술연구소입니다. 일명 NIST라고 하는데, NIST에서는 정보보안의 정의를 컴퓨터 보안은 정보 시스템을 구성하고 있는 하드웨어라든지 소프트웨어, 데이터, 정보통신 이런 것과 관련된 각종 자원들의 비밀성, 무결성, 가용성을 보장하기 위한 어떤 자동화된 정보 시스템의 보호를 의미한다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또한 OECD 지침서에서는 정보 시스템의 비밀성이라든지 무결성, 가용성의 상실로 인해 유발되는 어떤 손해로부터 정보 시스템의 안전한 의존에 의해서 얻어지는 이익을 보호하는 것이다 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두 정의에서 보면 공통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내용이 어떤 대상에 대해서 비밀성, 무결성, 가용성을 보장하는 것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런 내용들로 종합했을 때 정보보안이라 하면 정보의 수집, 가공, 저장이라든지 송수신 이런 여러 가지 과정에서 정보의 훼손이라든지 변조, 유출 등을 방지하기 위한 어떤 관리적이고 기술적인 방법을 의미하는 것으로서 정보가 생성되어서 그 정보가 소멸되기까지 전반적인 과정에서의 기밀성, 무결성, 가용성을 확보하는 것을 말합니다. 즉, 전체적인 어떤 정보와 관련된 부분에서 이 정보가 만들어져서 파기될 때까지의 일련의 과정에서 기밀성, 무결성, 가용성을 확보하는 것을 정보보안이라고 정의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본격적인 학습에 앞서서 그럼 보안에 대해서 들어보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정보보안이라는 용어와 정보보호라는 용어가 있습니다. 두 용어가 어떤 차이 있는지에 대해서 먼저 간략하게 좀 이해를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정보보안 또는 정보보호라고 하는데 이 두 용어는 사실 인포메이션 시큐리티라고 하는 이 영문의 번역본이 되겠습니다. 근데 사실 실무에서는 두 용어를, 그러니까 정보보안 내지는 정보보호를 혼용해서 사용하고 있는데 실질적인 의미는 같은 의미로 사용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만 공공기관과 관련된 공공이라든지 이런 조직에서는 정보보안이라는 용어를 보다 많이 사용하고 공공이 아닌 현업, 그러니까 실무적인 기업들에서는 정보보호라는 용어를 많이 사용하게 됩니다. 또한 개인정보와 관련해서도 보호라는 용어를 많이 사용하고 다 사용하고 있는데, 다만 정보보호나 정보보안이나 둘 다 같은 의미이기 때문에 어느 쪽을 사용해도 큰 차이는 없다는 걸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다만 관련 법률 아래에 있는 정보통신망법이라든지 개인정보법이라든지 이런 관련 법률에서 정보보호 내지는 정보보안이라고 명확한 용어를 쓰는 경우에는 그 용어를 사용하시는 게 바람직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정보보안이나 정보보호나 업계에서 혼용해서 사용하고 있지만 실질적으로 두 용어의 큰 차이는 없다는 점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본 강의에서는 통일성을 기하기 위해서 정보보안이라는 용어로 통일하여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보보안과 관련된 그러니까 어떤 공격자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디지털 기술이 발달하면서 정보통신과 관련된 기술들이 다양하게 발전하고 다양하게 활용됨에 따라서 이런 관련된 위협들, 즉 공격들이 매우 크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공격자들로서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해커와 크래커 등이 있고, 그리고 최근에는 극단주의라든지 아니면 경쟁기업의 경쟁자라든지 내부자들도 다양한 공격자들로 구분될 수 있습니다. 이 중에서 해커와 크래커에 대해서 좀 두 용어에 대한 차이를 알아보면, 사실 해커와 크래커를 구분하는 목적은 해커나 크래커가 공격을 하는 그 목적, 그러니까 의도가 어떤 것이냐에 따라서 구분할 수 있습니다. 해커의 경우에는 어떤 악의적인 목적이 아니라 사실은 호기심이라든지 아니면 자기 과시를 위해서 시스템에 침투해서 정보를 어떤 복제하거나 노출시키는 이런 것들이 해커이고, 크래커는 그와 반대되는 어떤 악의적인 목적을 가지고 시스템을 파괴하거나 정보를 변조해버리는 이런 행동을 하는 사람들을 크래커라고 분류하는데, 사실 최근에는 이 해커와 크래커의 큰 구분이 없어졌고, 그러다 보니 해커라 하면 기존의 크래커와 동일한 의미로 많이 업계에서는 사용되고 있습니다. 다만 아래에도 있듯이 아래에도 표시되어 있는 바와 같이 목적과 의도가 어떠하더라도 어떤 시스템에 불법적으로 침입하여 그 시스템의 안정성을 해치는 거나 아니면 정보를 유출한 것은 최근에는 법적으로 강한 처벌이 된다는 거 여러분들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이런 공격자들이 공격을 할 이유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잘 아시는 것처럼 가장 큰 원인은 금전적 이익이 되겠습니다. 어떤 정보를 유출해서 경쟁사에 팔거나 아니면 서비스를 못하게 하거나 이런 통해서 금전적 이익을 추구하는 것이 가장 큰 이유가 되겠습니다. 또 다른 이유로서는 경제적이나 아니면 정치적인 보복을 하기 위해서거나 아니면 우위를 점하기 위해서 공격을 하기도 하고, 어떤 불만에 대해서 그 보복을 하려는 심리로서 진행하기도 합니다. 또 아울러 단순한 장난이나 호기심에 의해서 쉽게 시스템을 공격하는 것들도 공격자들의 공격 이유가 되겠습니다. 그럼 앞서 살펴본 이런 공격자들의 이 어떤 종류들이 있고 그런 관련되어 공격자들의 공격 이유에 대해서 막기 위한, 즉 정보보안의 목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보보안의 목표는 정보보안의 정의에서 살펴보았듯이 정보 어떤 대상 정보 시스템 내지는 정보 자산에 대해서 기밀성, 무결성, 가용성을 확보하는 것이 바로 정보보안의 가장 큰 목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기밀성, 무결성, 가용성이라면 정보보안의 3요소라고 하고 3요소라고도 칭하는데, 여러분들이 정보보안의 3요소가 무엇이냐라고 물었을 때 바로 기밀성, 무결성, 가용성이라고 답할 수 있어야 된다는 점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정보보안의 3요소는 조직의 어떤 목표라든지 조직의 환경 아니면 정보 시스템의 특성에 따라서 그 중요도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즉 무슨 얘기냐면 정보보안의 3요소인 기밀성, 무결성, 가용성이 동일한 수준으로서 어떤 대상 자산이나 조직에 상관없이 동일한 수준으로서 강조되어야 된다는 것은 아닙니다. 그 조직이나 그 자산의 특성에 따라서 기밀성이 강조되기도 하고 무결성이 강조될 수도 있으며 가용성이 더 크게 강조될 수도 있다는 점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아울러 이 정보보안의 3요소에서 어떤 특정 요소가 하나 강조될 경우에 다른 요소는 약화될 수 있다는 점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정보보안의 3요소에 대해서 그렇다면 좀 더 구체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밀성입니다. 기밀성이라 하면 말 그대로 어떤 정보가 노출되지 않는 것입니다. 인가된 사용자들에게만 정보가 노출되는 부분이고, 이러한 부분이 가장 보안의 전통적인 목적이 되겠습니다. 최근에 기밀성에는 프라이버시도 포함되고 있는 추세이고, 이런 기밀성을 위하는 요소로서는 도청이라든지 sniffing 같은 것들이 있으며, 이런 기밀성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암호화를 하거나 접근 통제를 적용하기도 하게 되겠습니다. 다음은 무결성입니다. 무결성은 어떤 정보가 완전하다는 것, 즉 그 정보가 임의로 변경되지 않았다는 것을 의미하게 되겠습니다. 다만 무결성에서는 정보가 변경된다 하더라도 그 정보가 권한을 가진 사람들이 적절한 절차에 의해서 변경되었다는 것을 보장해야 하게 되겠습니다. 이런 무결성을 위하는 요소로서는 IP spoofing이라든지 부정변경 아니면 트로이 목마 같은 것들이 있고, 확보하기 위한 대책으로서는 인증이라든지 해시값 비교 등과 같은 절차들이 있습니다. 다음은 가용성입니다. 최근에 정보 시스템들이 성능이 좋아지고 복잡해짐에 따라서 이 가용성이 앞서 두 요소보다 더 강조되고 있는 추세이기도 합니다. 가용성이라면 어떤 시스템이 적시적소의 필요성에 의해서 내가 그 시스템을 사용하고자 할 때, 즉 그 시스템을 사용할 수 있는 것을 가용성이라고 합니다. 이런 가용성을 위하는 요소로서는 여러분들 잘 아시는 서비스 공격인 도스 공격이라든지 버퍼 오버플로우 공격 같은 것들이 있고, 이런 것들을 방지하기 위한, 확보를 하기 위한 대책으로서는 백업이라든지 재복구 같은 절차들이 있습니다. 간략하게 퀴즈를 하나 풀어보면, 홍길동 씨가 해커로부터 어떤 스마트폰에 데이터가 유출되었다라고 해가지고 이제 협박을 받았습니다. 이럴 경우에 이 데이터가 유출되었다면 이건 정보보호 3요소 중에 어떤 것을 침해한 것이 될까요? 답이 너무 쉽죠? 예, 답은 1번입니다. 내 정보가 알려지지 말아야 할 어떤 대상에게 임의로 공개되었기 때문에 기밀성이 위배된 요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정보보안의 3요소 외에 최근에는 추가적인 정보보안의 요소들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이 이유는 정보기술의 발전과 정보 관련된 적용 범위가 점점 확대됨에 따라서 정보보안이 추구하는 목표 또한 확대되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정보보안의 확대되는 요소로서는 책임 추적성, 인증성, 신뢰성, 부인 방지 등이 있으며 각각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면, 먼저 책임 추적성이라 하면 이것을 누가 했는지를 명확하게 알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용자 책임성을 강조해서 부당한 목적이나 어떤 방법으로 이것들을 임의로 사용하지 못하게 하는 그것이 가장 큰 목적이 되겠습니다. 이런 책임 추적성과 관련하여 어떤 절차라든지 로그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책임 추적성을 강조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인증성입니다. 정보 시스템에서 어떤 활동, 데이터를 조회하거나 데이터를 삭제하는 같은 이런 어떤 활동들이 정상적이고 합법적인, 즉 적법한 절차에 의해서 이루어진 것을 보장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이러한 인증성이 확보되지 않을 경우에 잘 아시는 것처럼 사기행위라든지 아니면 무고행위 같은 여러 가지 다양한 문제점들이 발생하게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신뢰성입니다. 어떤 정보나 정보 시스템을 사용하는 것과 관련해서 그 절차나 사용 등이 일관되게 아무런 오류 없이 잘 계획된 절차에서 수행되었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이 바로 신뢰성의 확보가 되겠습니다. 이런 신뢰성이 확보되지 못할 경우에 그 정보 시스템을 사용하는 어떤 사용자라든지 이런 부분과 관련하여 공급자로서의 어떤 신뢰가 실추되어 시장에서 어떤 고객을 잃게 되는 그런 문제점이 발생할 수 있고, 이는 결국적으로 기업의 재정적인 손실을 초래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다음은 부인 방지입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어떤 정보에 대해서 정보를 송신하거나 아니면 정보를 수신했을 때 그 정보를 송신한 것에 대해서 송신하지 않았다, 아니면 수신하고도 수신하지 않았다 것에 대해서 그런 것들을 방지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전자서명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부인 방지를 하기 위한 대표적인 대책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정보보안에 대한 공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정보보안의 공격은 공격의 그 대상에 따라서 분류할 수 있는데, 먼저 공격 대상에 따라서 크게 기밀성을 위협하는 공격이 있습니다. 기밀성을 위협하는 공격은 그 정보를 임의적으로 누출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대표적인 공격으로서 snooping, sniffing, 트래픽 분석 등이 있습니다. Snooping이나 sniffing이나 트래픽 분석 공통적으로 어떤 염탐이라든지 엿보기를 통해서 데이터를 훔쳐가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즉, 보여주지 말아야 될 대상에게 데이터가 노출되는 것, 따라서 기밀성이 위협되는 공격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무결성을 위협하는 공격입니다. 무결성은 정의에서도 보셨듯이 그 정보가 임의로 바뀌지 않았고 그 정보가 완전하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런 무결성을 위협하는 공격으로서는 데이터가 이미 수정되거나 데이터가 누군가에서 위장이 되거나 그리고 그 데이터가 한번 사용된 데이터가 사본으로 복사되어서 다시 사용되는, 또한 어떤 데이터를 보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부인되는 이런 것들이 대표적인 무결성을 위협하는 공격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가용성을 위협하는 공격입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서비스 거부 공격이 대표적인 가용성 위협 공격이 되겠습니다. 이러한 서비스 거부 공격은 공격의 유형에 따라서 분류하게 되면 적극적인 공격이 해당될 수 있는데, 이런 서비스 유형에 따른 분류는 다음에서 좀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격을 앞서 말씀드린 대로 공격의 유형, 공격의 속성에 따라서 분류를 한다면 크게 소극적인 공격과 적극적인 공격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소극적인 공격이라면 일명 수동적 공격이라고 하는데, 어떤 직접적인 피해자에게 직접적인 피해를 입히지 않는 공격이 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sniffing과 같은 단순 기밀성을 위협하는 공격이 대표적인 소극적인 공격이 되겠습니다. 이에 비해 적극적인 공격이라 하면 능동적 공격이라고도 하는데 어떤 직접적인 피해를 입히는 공격이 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 정보보호의 3요소를 기준으로 한다면 데이터를 임의로 변조해버리는 무결성을 위협하거나 도스 공격과 같은 것을 통해서 서비스를 중지시켜버리는 가용성에 지장을 주는 그런 공격들이 대표적인 적극적인 공격, 일명 능동적 공격이 되겠습니다. 정보보안의 공격을 앞서 말씀드린 정보보호 3요소를 기준으로 해서 그리고 공격의 속성에 따라서 크게 다시 정리를 해보면, 정보보안의 공격은 기밀성을 위협하는 공격인 snooping, sniffing 등이 있고, 이런 공격은 대표적인 소극적 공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변조라든지 spoofing과 같은 무결성을 위협하는 공격, 그리고 서비스 보급과 같은 가용성을 위협하는 공격으로 구분할 수 있고, 이런 무결성, 가용성을 위협하는 공격은 하나로 묶어서 크게 적극적인 공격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이번 챕터에서의 학습을 마치고 이번 챕터의 내용을 간략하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핵심 키워드 정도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보보안이라고 하면 정보보안의 정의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정보보안이라 하면 어떤 대상에 대해서 관리적이고 체계적인 방법을 통해서 어떤 정보에 대해서 생성해서 소멸까지의 전반적인 과정에 대해서 기밀성, 무결성, 가용성을 확보하는 것을 바로 정보보안이라고 정의한다고 하였습니다. 또한 정보보안과 정보보호는 같은 의미로서 사용된다는 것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정보보안의 정의에서 살펴본 기밀성, 무결성, 이 가용성이 정보보안의 3요소라는 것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런 정보보안의 3요소를 저해하기 위한 공격들이 있고, 그 중에서 기밀성을 위협하는 공격이 소극적 공격, 무결성과 가용성을 위협하는 공격이 적극적인 공격이라고 구분할 수 있다고 하였습니다.
이상으로 이 챕터의 학습을 마치고 다음 챕터에서는 정보보안의 활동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